근데 요청 받았네?
어. 아니, 근데 이거 너무 어려운 거야.
어,
내가 근데 계속 아까부터 받았거든?
어,
근데 내가 분명히 눌렀는데 또 안 되고 막 이게 뭐 누르려고 하니까 막 만료됐다 그러고 그래서 내가 다시 보냈는데 내가 보낸 걸 네가 받은 거야, 지금?
어, 어.
뭐야?
아니, 내가 형한테 요청을 보낸 거야.
아, 내가 보낸 건 어디 갔어, 그럼?
형이 보낸 건 나한테는 잘 안 보이던데?
내가 계속 보냈는데.
어, 안 보였어. 뭐, 다 다른 팬들이 계속 올려가지고 안 보였나 봐. 근데 이거 받았으니까 된 거지 뭐.
아, 확실히 어렵네.
확실히 어렵긴 하네. 자주 하자, 같이 형. 어차피 뭐 요즘 퇴사해가지고 뭐.
빨리, 야, 우연아 얼굴 좀 보여줘.
아니, 나 지금 진짜 얼굴 씻어가지고 머리 다 올리고 있어.
아, 잘생겼겠다.
진짜 지금 최악이야.
제발 한 번만.
지금 머리 이렇다니까. <laughs> 아니, 머리 이렇게 지금 씻어가지고 지금 이러고 있는데 어떻게 보여줘?
<laughs> 귀엽네.
이건 아니잖아.
아,
이건 아니지. 인정?
어, 빨리 꺼. 다시 붙여.
어, 알았어.
어, 기분 나쁠 뻔했어.
어, 어. 괜히 형 기분 나쁠까봐.
어, 고마워. <laughs> 귀엽네.
보고 싶다 이런.
내가 미워질 만큼.
어, 잘하네 노래.
확실히.
아니 근데 왜 우리 둘이 이럴 거면 통화를 하고. 아니 이럴 거면 통화를 하자. 왜 우리 둘만 얘기해.
아, 그러자. 아니, 나 그냥 너 방송에, 아니, 난 이거 방송 그냥 듣고 있다가 심심해서 댓글 남겨본 거였어.
어.